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오늘 소개할 향수들은요, 말로만 귀족적인 향수가 아니라 진짜로 왕족들이 사랑하는 향수이자 왕실의 보증을 받은 향수 브랜드입니다. 바로 플로리스 런던인데요. 이 향수 브랜드는 무려 삼백여 년 전에 영국 런던에서 시작된 이후로 지금까지 동일한 매장에서 구 세대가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originality가 오랫동안 유지되고 있는 유서 깊은 perfumery 가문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가치를 인정받아서 영국 왕실의 보증을 받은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플로리스 런던의 로고를 보면은 위쪽에 두 개의 엠블럼이 있는데요. 이게 영국 왕실에서 수여하는 Royal Warrant예요. 이거는 영국 왕실에 지속적으로 물건을 공급하는 소수의 브랜드에만 수여하는 훈장인데, 플로리스 런던은 향수 브랜드로서 이 Royal Warrant를 받았죠. 그래서 빅토리아 여왕 같은 경우는 플로리스 런던의 부케 드 라 렌을 자신의 결혼 기념 향수로 사용을 했고, 플래티넘 이십이는 엘리자베스 여왕의 즉위 오십 주년을 기념해서 탄생됐습니다. 그리고 베르가모 디 포지타노는 해리 왕자 결혼 향수의 모티브가 된 향기입니다. 어, 뭐 이 밖에도 로즈 제라늄은 마릴린 먼로가 애용했다고 알려져 있고, 유럽에서 가장 크고 럭셔리한 백화점인 헤롯 백화점에서 의뢰한 향, 허니 우드 등등 정말 전 세계 유명한 셀럽과 브랜드와 함께한 향수들도 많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제가 특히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수 몇 가지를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화이트 로즈입니다. 천팔백 년대에 만들어진 이 화이트 로즈는 나이팅게일이 애용한 향수예요. 그녀가 이 향을 너무 좋아해서 플로리스 런던 측으로 감사 편지를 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이 향을 맡아보면은요, 정말 나이팅게일이랑 잘 어울릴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제가 뭐 나이팅게일을 직접 본 건 아니지만 <laughs> 이 향은 아주 퓨어한 이미지의 순백의 장미가 떠오르는 향이거든요. 막 검붉고 가시돋친 장미 말고요, 보드라운 흰 장미의 꽃잎만 떼서 그걸로 우유 비누를 만든다면은 딱 이런 향이 날 것 같습니다. 상냥하고 마일드한 이미지의 은은한 향이라서 뭐 서비스직이라던가 실내에서 일하는 분들 혹은 학생분들에게까지 두루두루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넘버 공공칠. 요거는 이름에서부터 짐작을 할 수 있듯이 공공칠 제임스 본드에서 영감을 받아서 탄생한 향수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궁금해서 냉큼 뿌려봤는데 향이 너무 좋고 <laughs> 이 계절에 특히 잘 어울릴 스타일이더라고요. 이 향은 마치 막 제임스 본드가 블랙이나 딥한 브라운 컬러의 수트를 딱 입고 있는 모습을 연상케 하는 향이에요. 그만큼 진짜 분위기 있고 강인한 매력을 가진 사람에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sandalwood 향이랑 엠버 향이 많이 나는 amber woody 계열의 향인데요. Top middle note의 제라늄이나 juniper berry, 로즈마리 등의 spicy note들이 약간 이국적인 느낌을 자아냅니다. 왜냐면은 그 공공칠 영화에서 보면은 제임스 본드가 막 세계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스파이 업무를 수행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 향수에서도 그런 이국적인 장소들의 장엄함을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향수 케이스 열어보면은 제임스 본드의 사진이라던가 지금까지 개봉한 공공칠 시리즈 포스터까지도 볼 수 있는 브로슈어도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이 향은 제임스 본드처럼 비밀스러운 관능미가 있는 젠틀맨 혹은 저처럼 분위기 있고 이국적인 우디향 좋아하시는 여자분들에게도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부케드라렌. 이 부케드 라렌이라는 이름은 여왕의 꽃다발을 의미합니다. 왜냐면 이 향수가 천팔백사십 년에 엘버트 왕자와 결혼하는 빅토리아 여왕을 위한 결혼 선물로 탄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여왕을 위한 꽃다발 이라는 그 컨셉에 확실히 부합하는 정석적인 부케 향이고요. 막 너무 거칠거나 좀 비주류적인 <laughs> 그런 바이브 없이 정말 예쁜 부케 향으로 완성됐습니다. 촉촉한 꽃들이 모여있는 듯한 물기 있는 플로럴 향이 지배적이고요. 달콤한 과일향도 곁들여졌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이 왕실에서만 사용되는 달콤한 향의 샴푸나 바디워시가 있다면은 딱 이런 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하더라고요. 럭셔리하지만 어렵지 않게 쓸 수 있는 fruity floral 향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스페셜 넘버 일이칠. 이거는 윈스턴 처칠경이 실제로 애용한 향수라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맡아보기 전에는 사실 굉장히 무겁고 좀 상남자스러운 그런 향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직접 뿌려보니까 생각보다 가벼운 향일 뿐만 아니라 아, 이거 내가 뿌려도 괜찮겠다. 내가 뿌리고 싶다. 너무 좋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확실히 중성적이고 신사적인 이미지가 있기는 한데 그게 남자 스킨 냄새가 강하게 나는 스타일은 전혀 아니에요. 저한테 이 향은 좀 앤티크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바버샵에서 사용하는 비누에서 날 법한 향기로 느껴집니다. 뿌리자마자 라벤더 향이 편안하게 느껴지고 너무 톡 쏘지 않은 시트러스 향이랑 네롤리 향도 꽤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처럼 좀 중성적인 시트러스 허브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여자분들도 무리 없이 사계절 내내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누 향을 선호하긴 하는데 너무 순수하게 예쁜 느낌은 원치 않거나 파우더리한 향은 좋아하지 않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릴리. 이 릴리라는 명료한 이름처럼 이 향수는 은방울꽃을 상쾌하면서도 심플하게 구현했습니다. 은방울꽃들이 막 만발해 있고 그 사이에 장미나 자스민, 일랑일랑 이런 꽃들이 드물게 피어져 있는 모습이 떠올라요. 근데 top note에 약간 스파클링한 tea note랑 달콤한 watery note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 덕분인지 저는 개인적으로 첫 향이 약간 메론 향기처럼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푸릇하고 신선한 식물에 달콤한 이슬이 어려있는 이미지로 다가온 향수입니다.
다음은 세피로. 요거는 오늘 소개하는 향수들 중에서 가장 산뜻하고 상큼한 향이에요. 남녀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굉장히 중성적인 향이고요. 뭐 평소에 아쿠아디파르마 미르토라던가 씨케이원 이런 개운하고 부담 없는 스킨향이랑 시트러스 향의 조합을 선호하셨던 분들에게 특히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뿌리자마자 상쾌한 레몬, 라임, 만다린, 오렌지 이런 시트러스 향이 퍼지고요. 곧이어서 카다멈이랑 nutmeg이 어우러진 자스민 향이 나고 잔향은 musky 우디향으로 포근하게 마무리됩니다. 세피로는 스페인어로 산들바람이라는 뜻인데요. 정말 지중해 그 안뜰에 앉아있을 때 불어오는 산들바람스러운 그런 향기로 느껴지네요. 그리고 플로리스 런던은 제가 보여드린 요 백 밀리리터와 오십 밀리리터뿐만 아니라 십 밀리리터도 선보이고 있어요. 하나에 오만 원 정도로 구입할 수 있으니까 가격적 부담이 적죠. 그리고 이렇게 십 밀리리터 향수로 구성되어 있는 패키지도 있습니다. 이거는 십 밀리리터 세 개가 들어있는 박스고, 이거 말고도 십 밀리리터 다섯 개 구성도 있고 오십 밀리리터랑 십 밀리리터 조합 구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향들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요. 일단 이 시레나는 마치 내가 반짝반짝한 인어공주가 <laughs> 된 듯한 그런 기분이 들게 하는 향이에요. 아주 달달한 붉은 베리들이랑 핑크색으로 만발한 꽃들을 넓은 바다에 확 쏟아버린다면은 <laughs> 딱 이런 향이 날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너무 마음에 들었던 향입니다. <laughs> 그리고 멀버리 피그는 부드럽고 포근한 무화과 향에 향긋한 베티버, 편백나무 등이 어우러진 우디향 향수입니다. 그리고 상탈은 현대적인 엣지가 있는 sandalwood 향에 톡 쏘는 스파이시 향이 만난 우디향입니다. 그리고 이 밀리리터 용량 향수가 다섯 개 들어있는 클래식 디스커버리 컬렉션도 출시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패키지도 되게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플로리스 런던 향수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향수들이 전부 다 너무 막 독하거나 진하지 않고 은은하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계절을 타지 않고 사계절 내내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지속력과 확산력도 대체로 무난한 편이었습니다. 이 향수들 직접 시향 원하시면은 최근에 오픈한 현대백화점 판교점이라던가 노원점 혹은 센텀 신세계백화점 등등 플로리스 런던 매장을 비롯해서 오프라인 매장 찾아가시면 되겠고요. 온라인에서도 카톡 선물하기나 롯데온, 무신사 등등 다양한 판매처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직접 이 플로리스 런던 향수들 경험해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시청자 이벤트도 준비했어요. 자세한 사항 더보기란 확인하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컨텐츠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